여기 북적이는 한국의 전통시장 한가운데 금발의 미녀가 아주머니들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녀는 질문 공세에 살짝 당황한 듯 보이지만 곧 능숙한 한국어로 말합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아주머니들은 그녀의 한국어를 듣고 더 큰 환호와 웃음을 터뜨립니다. 아이고, 이렇게 예쁜 아가씨가 한국말도 이렇게 잘해? 도대체 어디서 배웠대? 혹시 남자친구 있어? 우리 아들 또래인 것 같은데. 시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이 금발의 여성이 나타날 때마다 연신 웃음꽃을 피우며 그녀에게 무언가 하나라도 더 주려고 하는데요. 대체 어떻게 된 사연일까요? 안녕하세요. 전 세계인이 경험한 따뜻하고 감동적인 한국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주파수입니다. 저는 김희정이고 오늘의 사연을 대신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크라이나 키예프 근교 작은 마을에서 자란 사비나라고 합니다. 제가 살던 곳은 자연이 아름답고 조용한 곳이었지만 어린 시절에 저는 평범한 일상에 지루함을 느끼곤 했어요. 그런 제가 한국을 처음 알게 된 건 티비에서 우연히 본 케이팝 공연 덕분이었어요. 아이돌 그룹이 화려한 무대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모습은 마치 마법 같았죠. 당시 제 또래 친구들은 대부분 러시아 팝이나 유럽 음악을 좋아했지만 저는 달랐어요. 언어는 하나도 알아듣지 못했지만 그들의 열정과 에너지는 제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단순히 케이팝 때문만은 아니었답니다. 어느 날 인터넷에서 한국의 근현대사를 우연히 알게 되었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한국은 전쟁으로 국토가 폐허가 되고 세계 최빈국 수준이었다는 걸 처음 알게 되었거든요. 그런 나라가 지금은 글로벌 기업을 여럿 배출하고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문화의 중심지가 되었다니 믿기 어려웠어요. 저는 그때부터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에 매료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반드시 한국에 가야겠다. 거기서 나만의 길을 만들어야지. 그때부터 저는 꿈을 구체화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막막했지만 케이팝처럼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은 확고했죠. 하지만 우크라이나에서 한국행 비행기를 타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당시 저는 학생이었고 돈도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작게나마 꿈을 이루기 위해 일을 시작했어요. 패션 매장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며 돈을 모으는 한편 인터넷으로 한국어를 독학했어요. 친구들은 왜 굳이 한국이야? 다른 나라가 더 좋지 않아? 라며 의아해 했지만 저는 오히려 그들의 말이 제 결심을 더 단단히 해주었습니다. 한국은 내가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곳이야. 그 나라에 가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던 어느 날 기적 같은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 한국의 한 외국인 모델 에이전시에서 저의 포트폴리오를 보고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며 연락을 해온 거예요. 정말 가슴이 터질 듯한 순간이었죠. 하지만 문제는 여전히 돈이었어요. 제가 모아둔 돈은 간신히 한국행 편도 비행기표 값에 불과했거든요.
그래도 저는 에이전시 측에 제가 가진 상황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문의했어요. 다행히 에이전시에서 숙소와 기본적인 생활비를 지원해준다는 답을 받았고 그날 저는 한국행 비행기 표를 예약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에 오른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수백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갔어요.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한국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받아들일까? 그러나 이런 불안감도 잠시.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모든 걱정은 신기함과 설렘으로 바뀌었습니다. 도대체 이게 공항이야? 아니면 거대한 도시야? 인천공항의 웅장한 규모와 첨단 시설에 저는 그야말로 입을 다물 수 없었어요. 기계화된 입국 심사대는 단 몇 분 만에 제 입국을 마쳤고 캐리어를 찾아 나오는 길에는 유리창 너머로 반짝이는 공항 내부가 마치 영화 세트장처럼 느껴졌죠. 와, 내가 정말 한국에 왔구나.
귀엽네.
설렘에 들뜬 채 공항 밖으로 나가자 기다리고 있던 에이전시의 매니저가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매니저와 함께 서울 강남에 있는 숙소로 이동했어요. 차창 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은 그야말로 황홀했어요. 고층 빌딩 사이로 흐르는 불빛, 끊임없이 움직이는 사람들, 그리고 밤 늦게까지 열려있는 가게들. 이 나라가 정말 칠십 년 전에 전쟁을 겪었던 나라가 맞아? 우크라이나와는 전혀 다른 활기찬 에너지가 가득한 이 도시는 마치 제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는 느낌이었어요. 서울에 도착한 첫날 밤, 저는 혼자 숙소 주변을 걸어보았어요. 늦은 시간이었지만 거리는 여전히 밝고 사람들이 많았죠. 놀랍게도 한 손엔 커피를 들고 한 손엔 휴대폰을 들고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아무런 걱정이 없어 보였어요. 우크라이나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이 나라에서는 밤에 혼자 거리를 걸어도 안전하구나. 이것이 한국이 주는 첫 번째 감동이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모델 에이전시를 방문해 첫 면접을 보았습니다. 사무실에 들어서자마자 한국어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했더니 매니저와 스태프들이 환한 미소로 저를 맞아주었어요. 사비나, 긴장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우리가 찾던 사람이에요. 그들의 따뜻한 말에 마음이 놓이면서도 첫 면접이라 손에 땀이 났습니다. 매니저는 저의 포트폴리오를 살펴보며 몇 가지 질문을 했어요. 우크라이나에서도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셨다니 정말 대단하네요. 그들의 칭찬에 저는 더욱 자신감을 얻었지만 한국 모델 시장에 대해 배울 점이 많다는 것도 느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첫 의류 쇼핑몰 촬영에 나서게 되었어요. 촬영장에 들어서자 밝은 조명 아래 바쁘게 움직이는 스태프들, 옷을 정리하는 디자이너들, 그리고 포즈를 취하는 다른 모델들의 모습에 숨이 막히는 듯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촬영 도중 포토그래퍼가 한국말로 좀 더 자연스럽게 미소를 이라고 외쳤어요. 저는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하고 순간 얼어버렸습니다. 그때 스태프 한 분이 다가와 친절하게 영어로 설명해주며 자세를 바로잡아 주었어요. 사비나 씨, 괜찮아요. 처음인데도 아주 잘하고 있어요. 그날 저는 촬영을 무사히 마치며 제 첫 포트폴리오를 완성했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이날 저는 한국 사람들이 협력하고 서로를 돕는 문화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스태프들은 하나같이 바쁘고 피곤해 보였지만 초보 모델인 저를 끝까지 응원해 주었어요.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야. 여기서라면 나도 성장할 수 있을 거야. 그날 밤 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이 나라에서 최선을 다해 내 꿈을 이루자. 모델 일을 시작하면서 저는 한국어를 제대로 배우고 싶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물론 케이팝과 드라마를 보며 기본적인 단어 몇 가지를 익혔지만 정식으로 배우는 한국어는 완전히 다른 세계처럼 느껴졌습니다. 어학당에 등록해 첫 수업에 들어갔을 때 선생님은 단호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어는 존댓말과 반말이 매우 중요합니다. 잘못 사용하면 큰 실수를 할 수 있어요. 이 말을 듣고 저는 아, 이건 쉽지 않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러나 선생님과 학우들의 도움으로 점차 자신감을 얻으며 조금씩 한국어로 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책과 강의로만 배우는 한국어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저는 배운 한국어를 실전에서 써보겠다는 마음으로 집 근처 전통시장을 찾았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두려움이 컸습니다. 내 발음이 이상하다고 웃으면 어쩌지? 질문을 못 알아들으면 어떡하지? 하지만 시장에서 만난 사람들은 저의 두려움을 순식간에 날려버렸어요. 아가씨, 외국 사람인가? 한국말 잘하네. 처음으로 나물을 고르던 제게 상인 아주머니가 환한 미소로 말을 건넸어요. 어설프게 감사합니다 라고 대답했더니 아주머니는 제 손에 고사리 한 줌을 더 쥐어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그냥 주는 거야. 공부 열심히 하고 많이 먹어야 예쁘지. 그날 이후로 저는 거의 매일 시장을 찾게 되었어요. 어느 날 저는 과일 코너에서 딸기를 고르다가 시장 아주머니들께 둘러싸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나라 사람이야? 우크라이나요. 우크라이나? 그게 어디쯤이야? 러시아랑 비슷해? 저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어설픈 한국어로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네, 러시아 근처인데 다른 나라예요. 한국 좋아해서 왔어요. 이 말에 아주머니들은 박장대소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이고, 한국 좋아해줘서 고맙네. 우리 아들도 한국 좋아하는 외국 아가씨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 그중 한 아주머니는 저를 가리키며 주변 상인들에게 큰 소리로 말했죠. 얘 봐, 한국말 이렇게 잘해. 우리 동네에 금발 아가씨가 다 있네. 저는 얼굴이 빨개졌지만 그들의 따뜻한 관심과 웃음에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시장 아주머니들과 더 가까워졌어요. 그들은 제가 좋아하는 음식도 기억해주고 어려운 단어가 나오면 직접 발음을 교정해주기도 했습니다. 이건 갓김치라고 해. 근데 너무 매워서 많이 먹으면 안 돼. 고추장은 여기서 사면 제일 싸니까 다음에 오면 내가 더 좋은 거 챙겨줄게. 어느새 시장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 곳이 아니라 한국어를 배우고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을 느끼는 특별한 공간이 되었어요. 아주머니들은 종종 한국 속담을 알려주며 저를 놀리기도 했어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 말 알아? 저는 이 말을 듣고 맞아요. 제 좌우명이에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랬더니 아주머니들은 저를 칭찬하며 직접 만든 김밥을 건네주셨습니다. 시장에서의 실전 대화 덕분에 제 한국어 실력은 빠르게 늘어났습니다. 이제는 아주머니들과 농담도 주고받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게 되었죠. 그들의 관심과 따뜻함이 없었다면 저는 이렇게까지 성장하지 못했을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따뜻해. 이곳은 나에게 두 번째 고향이야. 첫 촬영이 끝난 뒤 저는 의류 쇼핑몰과의 협업이 점점 많아졌어요. 사비나 씨는 항상 밝고 긍정적이에요. 이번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포토그래퍼와 쇼핑몰 대표님이 해주신 칭찬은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큰 동기가 되었죠. 이제는 촬영장에 들어갈 때 예전처럼 긴장하지 않고 스태프들과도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게 되었어요. 어느 날 에이전시에서 제게 전통 한복을 입고 북촌 한옥마을과 경복궁에서 촬영하는 프로젝트를 제안했어요. 저는 이 제안을 듣자마자 너무 설렜어요. 정말 한국적인 옷을 입고 촬영한다고요? 저 꼭 하고 싶어요. 촬영 당일 한복을 처음 입어본 저는 그 화려한 색감과 우아한 디자인에 감탄했어요. 하지만 워킹을 할 때 길고 풍성한 치마가 계속 걸려서 걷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결국 중심을 잃고 넘어질 뻔했지만 주변 스태프들이 다정하게 다가와 저를 도와주며 말했죠. 괜찮아요. 사비나 씨 너무 잘하고 있어요. 천천히 해도 돼요. 그들의 격려 덕분에 저는 다시 집중할 수 있었고 촬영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한복 촬영을 마친 뒤 저는 스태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했어요. 여러분 덕분에 정말 좋은 사진이 나왔어요. 고맙습니다. 촬영장에서는 늘 바쁘고 피곤해 보이는데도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며 돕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한국에서는 정말 모두가 한 팀처럼 움직이는구나. 이게 바로 한국 사람들이 강한 이유구나. 저는 이런 경험을 통해 단순히 모델로서 성장할 뿐 아니라 협력과 배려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촬영장에서만이 아니라 한국의 일상 속에서도 저는 따뜻한 배려를 자주 느꼈어요. 한 번은 촬영 스케줄 때문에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던 중 캐리어가 너무 무거워 애를 먹고 있었어요. 그때 한 한국인 남성이 다가와 이렇게 말했죠. 도와드릴까요? 저는 깜짝 놀라며 정말요? 고맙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는 캐리어를 들고 계단을 올라가는 동안 제가 뒤따라갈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줬어요. 이런 배려를 받을 때마다 저는 한국이 정말 특별한 나라라는 걸 느껴요. 또 한 번 촬영 일정 중 중요한 서류가 필요해서 동사무소에 갔던 적이 있었어요. 십 분도 차이 안 돼서 모든 서류가 준비되었을 때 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이야. 우크라이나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속도인데.
그때 저는 한국의 효율적인 시스템이 이 나라를 이렇게 발전하게 만든 비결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모델로서 점점 더 많은 기회를 얻고 한국 생활에 익숙해질수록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어요. 나도 한국이라는 나라의 일원이 돼서 나와 같은 처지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 한국에서 받은 따뜻한 마음과 배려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다는 다짐이 생겼죠. 그래서 저는 한국어를 더 열심히 배우고 한국 문화와 역사에 대해 깊게 공부하기로 했어요. 언젠가 나도 이 나라에서 의미 있는 일을 하는 사람이 될 거야. 이 꿈을 이루기 위해 저는 앞으로도 계속 노력할 거예요. 한국에서 모델로 일하며 안정적으로 생활하게 된 저는 자연스럽게 영주권을 취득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영주권을 신청하는 과정은 생각보다 까다롭고 길었어요. 먼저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권 사본, 외국인 등록증, 소득증명서, 범죄 경력 증명서 등 많은 문서가 필요했죠. 어떤 서류는 우크라이나 대사관을 통해 발급받아야 했고 번역과 공증까지 거쳐야 했어요. 이 과정은 제게 행정 절차를 배울 기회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인내심을 시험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영주권 신청 조건 중 하나는 사회통합 프로그램 이수였어요. 프로그램은 한국어 수업뿐 아니라 한국의 역사, 문화, 법률 등을 배우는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매일 수업에 참여하며 새로운 것들을 배울 때마다 한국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특히 종합평가를 준비하며 한국어 실력을 한 단계 끌어올려야 했어요. 시험이 가까워질수록 긴장감이 커졌지만 시장 아주머니들과 연습했던 실전 대화 덕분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죠. 사비나, 한국어 정말 많이 늘었네. 선생님과 동료 학우들의 격려에 힘입어 저는 종합평가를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단계는 귀화 면접 심사였어요. 면접 날 담당자는 제게 이렇게 물었어요. 왜 한국에서 영주권을 취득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그동안 마음속에 담아둔 진심을 담아 답했습니다. 저는 우크라이나에서 태어났지만 한국은 저를 성장시켜준 나라예요. 이곳에서 꿈을 이룰 수 있었고 따뜻한 사람들의 도움으로 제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 싶어요. 이 나라에 기여하며 살고 싶습니다. 제 대답을 듣고 면접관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앞으로도 한국에서 잘 지내실 겁니다. 며칠 후 드디어 영주권이 승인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메일을 확인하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정말? 이제 나는 공식적으로 한국에서 살아갈 수 있는 거야? 처음 한국행 비행기에 오르던 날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순간이 떠오르며 가슴이 벅찼어요. 이제 제 삶의 목표는 더 구체화되었습니다.
내가 받은 사랑과 배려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알리는 활동에 참여하며 한국 사회에 기여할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것도 제 꿈 중 하나예요. 언젠가 나는 진짜 한국인이 될 거예요. 이 나라에서 평생 살고 싶어요. 제가 한국에서 보낸 시간들은 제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자 기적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꿈을 포기하지 말고 도전하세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네요. 사비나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꿈과 도전, 그리고 따뜻한 사람들의 도움 속에서 새로운 고향을 발견한 그녀의 여정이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한국을 사랑하는 그녀의 진심이 여러분께도 전해졌으리라 믿어요. 저 역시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 한국이 얼마나 아름답고 특별한 나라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어요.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비나 씨처럼 도전을 이어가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따뜻함과 배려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감동적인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정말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의 진심 어린 사연을 전달드리기 위해 노력할게요. 감동 주파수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들어 갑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여러분의 응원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따뜻한 감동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주파수의 김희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